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운 숫자들이 한 장의 표로 공개되는 순간 배구 팬들은 마치 고장난 전광판처럼 멍하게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다. 세계 랭킹 32위. 그러나 억 단위 연봉. 영광의 과거를 홀로 짊어졌던 배구 여제 김연경이 떠나자마자 평균 연봉이 오히려 급상승한 대한민국 여자 배구. 그 역설적인 풍경은 마치 빗물통만 요란스레 굴러다니는 체육관 한복판에서 울려 퍼지는 메가폰 소리처럼 허무하게 들렸다. 팬들은 묻는다. 세계대회에서 이기는 것이 뉴스가 되는 팀의 8억짜리 연봉표라니, 이것이 과연 스포츠 정신인가? 그들의 분노는 단순한 질투가 아니다. 이제 V리그는 따뜻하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못해 온탕이라는 태평양급 온도를 자랑한다. 양효진, 강소휘가 각각 옵션까지 합해 8억 원, 박정아가 7억 7,500만 원, 이소영이 7억, 정지윤이 6억 5천만 원을 받는다는 소식은 웬만한 대기업 임원 연봉보다 많다는 비유로도 부족한 충격을 안겼다. 팬들은 숨을 들이켰다 내쉬며 계산기를 두드렸다. 세계 톱랭커 이탈리아 브라질 리그에서 뛰는 주포들의 실계약과 별 차이가 없는 금액. 그런데 국제 경기 성적표를 보면 패배는 일상이 되고 승리는 이변이 되어버렸다. 왜 이런 괴리가 생겼을까? 선수 개개인을 탓하기 이전의 구조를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복잡해진다. V리그는 한 시즌 평균 관중 3만, 중계권과 스폰서 계약이 꾸준히 성장하며 리그만 돌면 은퇴 후까지 안심이라는 말이 자연스레 돌 정도로 안정적인 생태계를 만들었다. 구단은 스타에게 돈을 몰아주고 스타는 구단의 티켓 파워와 굿즈 판매를 책임진다. 팬들도 평일 저녁마다 실내 체육관을 찾아가 응원봉을 두드리고 SNS에서는 오늘도 언니 짱 예쁘다며 하트를 보탠다. 문제는 이 편안한 온도가 선수들의 도전 의식을 서서히 녹여버린다는 것이다. 국내에서만 뛰어도 억대 연봉인데 굳이 해외로 나가서 언어장벽, 문화충격, 휴식 없는 일정에 몸을 불살라야 할 이유가 있나요? 많은 선수들이 이렇게 반문한다. 실제로 최근 5년간 여자 선수 중 해외 리그로 진출한 선수는 손에 꼽힌다. 일본, 터키, 이탈리아 등 강한 리그에서 맨땅에 헤딩하며 성장해오는 루트가 거의 끊겼다. 그러니 대표팀은 경험 부족으로 단단히 무장한 강팀을 만나면 리시브 라인이 무너지고 공격 범실이 연속되고 언제나 같은 패턴으로 패배를 반복한다. VNL만 해도 승수는 손에 꼽을 만큼 불빛 한 점 없는 긴 터널을 걷는 기분을 팬들에게 고스란히 안겨주었다. 물론 구단도 할 말은 있다. 스타 없는 리그는 관심도 없습니다. 관중이 떠나면 중계권료도 줄고 결국 생존이 흔들립니다. 그러다 보니 구단은 안정적인 선택을 한다. 이미 검증된 국내 스타에게 거액을 안기고 외국인 선수 한 명에게 나머지 공격을 맡긴다.
그 결과 유망주는 출전 기회를 잃고 벤치에서만 시간을 보낸다. 강한 리그 경험이 없으니 국제 무대에 서면 고개를 푹 숙인다. 그리고 다시 국내로 돌아와 따뜻한 온탕 속에서 재정비하는 악순환에 빠진다. 팬들은 이제 더 이상 그래도 우리 선수니까라는 온정적 시선을 거두었다. 박정아가 7억 7,500만 원을 받는 반면 페퍼저축은행은 최하위권을 맴돌고 결정적 순간에는 예전 같은 폭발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점이 집중포화 대상이 된다. 이소영 역시 IBK기업은행의 간판이지만 7억 연봉에 걸맞은 리더십과 해결사 본능을 보여주느냐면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든다. 정지은은 20대 초반에 이미 6억 5천만 원을 받지만 승부처에서 묵직한 한 방을 꽂아넣는 괴물 신인의 면모를 아직 증명하진 못했다. 팬들이 몸값이 세계급이면 퍼포먼스도 세계급이어야 한다고 외치는 이유다. 그렇다고 마냥 선수 개인의 노력을 의심하기만 해서는 해결이 안 된다. 먼저 연봉 구조를 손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진다. 성과형 계약 즉 국제대회 실적과 연동되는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해 무조건적 페이를 줄이고 성과를 보상하자는 것이다. 일본, 이탈리아 리그처럼 승리 수당, 포인트 수당을 세분화해 동기를 강화하고 해외 진출 선수에게는 세금 보험 혜택을 주는 방식도 거론된다. 이를 위해선 구단 선수협, 배구협회 스폰서, 중개사가 모두 머리를 맞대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진척이 더딘 이유는 스타 없인 흥행 없다는 두려움 때문이다. 또 하나, 팬들은 국내 리그 외국인 쿼터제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고 있다. 외국인 없으면 경기력이 반토막 난다는 속설이 고착되면서 오히려 토종 선수의 성장이 더딘 구조다. 차라리 쿼터를 줄이고 국내 공격수 세터가 책임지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는다. 단기적으로 경기력이 떨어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대표팀의 체질 개선을 위해선 필수라는 논리다. 이와 함께 유망주 육성을 위해 2군 리그를 강화하고 대학 리그를 프로 스카우팅과 연계해 파이프라인을 체계화해야 한다는 제안도 나온다. 인터넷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군 사연 하나. 한 팬은 직접 엑셀로 10년치 국제대회 성적과 선수 연봉 변화를 비교해 그래프를 만들었다. 곡선은 극명하게 엇갈렸다. 평균 연봉은 10년 사이 2배로 뛰었지만 세계 랭킹은 오히려 7계단이나 내려갔다. 월드 클래스 연봉, 로컬 클래스 성적이라는 씁쓸한 캡션이 붙은 표는 순식간에 퍼 나르기 열풍을 일으켰다. 그 밑에는 팬심 이꼬르 코인, 언제든 손절 가능이라는 뼈아픈 댓글이 최다 공감을 얻었다. 반면 선수들도 억울함을 호소한다. 국내 리그가 약한 게 아니에요. 선수층이 얇아서 대표팀 운영이 힘든 겁니다. V리그 수준은 절대 낮지 않습니다. 일리가 있는 주장이다. 남녀 모두 프로 리그가 있는 나라는 전 세계 손에 꼽힌다. 그러나 팬들은 반문한다. 그렇게 수준이 높다면서 왜 해외 무대만 가면 리셉션이 붕괴되고 득점을 못하고 블로킹 높이에 겁먹습니까? 결국 해답은 객관적인 경기력 지표와 결과물로밖에 증명할 길이 없다. 배구협회는 최근 미디어 브리핑에서 대표팀 체질 개선 로드맵을 발표했다.
해외 전지훈련 확대, 스태프 전문화, 피지컬 트레이닝 시스템 도입 등 그럴듯한 계획이지만 예산 규모나 실행 시기는 아직 뚜렷하지 않다. 선수들을 국제대회에 더 자주 내보내겠다는 공언도 V리그 일정과 겹쳐 반쪽짜리 출전이 이어진 전례가 있어 쉽게 믿음을 주지 못한다. 구단들은 선수 부상 위험을 이유로 대표팀 차출에 미온적이고 협회는 구단 눈치를 살핀다. 그 사이 팬들의 기대와 실망은 롤러코스터를 타듯 치솟았다가 곤두박질친다. 그러나 변화의 조짐도 있다. 일부 20대 선수들이 에이전시를 통해 유럽 리그 테스트를 타진하고 있고 유망 세터 한 명은 이탈리아 세리에 A 팀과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흘러나왔다. 언어 문화 장벽? 구글 번역 앱과 넷플릭스로 충분해요라며 주저없이 도전을 택하는 MZ 세대의 등장은 분명 고무적이다. 만약 그들이 해외에서 성공하는 사례를 만들어낸다면 V리그의 따뜻한 온탕 시스템도 서서히 변화를 강요받게 될 것이다. 결국 관중도 구단도 협회도 나아가 선수 자신도 한 가지 진리를 직면해야 한다. 스포츠 스타의 가치란 숫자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감동과 도전에서 비롯된다는 사실. 김연경이 전설이 된 이유는 단지 높은 연봉이나 화려한 트로피 때문이 아니다. 그는 해외 리그라는 거친 파도를 기꺼이 헤엄쳐 건너며 올림픽이라는 최고 무대에서 불굴의 투혼을 보여줬다. 그리고 그 투혼은 대한민국 배구 팬들의 심장의 불씨를 지폈다. 여자 배구가 다시 한번 세계를 향해 스파이크를 꽂으려면 코트 밖 열기만큼 코트 안의 전율이 따라와야 한다. 억대 연봉은 협상의 결과이지만 그 연봉을 의미 있는 숫자로 만드는 것은 결국 선수들의 땀방울 그리고 자신과의 싸움이다. 팬들은 지금 이 순간도 댓글창에 긴 호흡으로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 우리는 비난하려고 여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당신들을 사랑하고 당신들이 다시 비상하기를 믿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다음 시즌엔 더 이상 만원 관중을 기대하기 어려울지 모른다. 지금 이 글을 듣는 혹은 읽는 누군가가 있다면 상상해보자. 만원 관중이 들어찬 체육관, 전광판이 터질 듯한 함성, 그리고 마지막 5세트 듀스에서 터지는 역전 스파이크. 그때 선수와 팬이 함께 흘릴 눈물과 웃음은 8억 원짜리 수표 한 장으로 환산될 수 없는 값진 순간일 것이다. 그러므로 선수들이여, 억대 연봉이 부끄럽지 않도록 증명하라. 구단이여, 이름값 뒤에 숨지 말고 시스템을 바꿔라. 협회여, 탁상행정 대신 땀나는 현장을 선택하라. 그리고 팬들이여, 날카로운 비판 뒤에 숨은 애정을 잊지 말라. 이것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 여자 배구가 맞닥뜨린 진짜 승부처다. 코트 위에 떨어지는 공 하나의 모든 감정이 응축되는 그 순간, 우리는 돈이 아니라 열정과 도전으로 빛나는 진짜 스포츠를 보고 싶다. 연봉이 세계급이면 경기력도 세계급이 될 때까지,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또다시 체육관으로, TV 앞으로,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로 모여들 것이다. 승리의 깃발이 다시 높이 펄럭이는 그 순간을, 대한민국 여자 배구가 다시 전율의 한판을 울릴 그날을 기다리며 지금껏 그래왔듯 열정으로 그리고 끝없는 응원으로.